차로 밝혀야 되니까 딴 자리가 없으니까.
진짜 민주노동당이 이놈들 미국이 더 완전한 간첩지령 받아가지고
씨발놈들 처먹어.
아저씨,
김진숙이라는 사람이 무단점거하고 이력 있게 조금만 이상한 행동을 보이면 뛰어내리겠다고 협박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잘 아시고 계신 바로 시체 장사를 하기 위해서 협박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진숙 씨가 정치권 앞잡이로 선동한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런 얘기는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예?
그런 얘기는 어디서 들으신
여기서 우리들이 얘기하는데 모든 강사님도 그래 얘기해. 그 사람은 회사의 중공업 직원이 아니다 이거지요.
아, 강사님들이? 어버이연합 찾아온 강사님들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예.
예.
영도에서 보자! 방에서 보자!
아니, 반찬이 어디 있다는 거야? 야, 저기 있구나. 거기는 뭐.
음,
너희들이 불법을 한다면 우리가 막겠다는 생각이고.
영도대교를 그래도 그분들이 지나가시겠다고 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밟히죠.
그냥 밟고 지나가라?
예. 우리 병원에 입원할게요. 병원에 입원할 테니까 알아서 책임지십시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국민들이 판단을 할 겁니다. 막은 우리가 잘못이냐, 밟고 지나간 그 시위대가 잘못이냐.
예.
무시자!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
영원히 너의 아래 있을게. HankyorehTV.